오늘 꼭 알아야 될 게임 뉴스 시작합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스팀에서 넥스트 페스트라는 인디게임 행사가 진행 중입니다. 플레이 해보실 수 있는 데모 게임은 총 칠백여 개 정도 되고요. 뭐 장르별로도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쯤 플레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액션 게임 위주로 몇 개의 게임을 플레이 해봤는데요. 뭐 상당히 개성있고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작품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거기다 이제는 대부분의 액션 게임들이 패드하고 키보드 둘 다 지원을 하더라고요. 하지만 모든 게임들이 데모 버전이기 때문에 한글 지원이 되는 게임은 거의 없는 편입니다. 게다가 데모 플레이라는 한계를 가지고 있어서 이번 행사에서는 다음에 출시될 인디게임들 중에 눈여겨봐야 될 작품, 그런 작품들을 찜해놓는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뭐 의외로 괜찮은 작품들을 발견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액션 게임 중에서는 몇 개 정도는 찾은 것 같아요. 앞으로 더 많이 플레이 해봐야겠지만 어, 괜찮은 것들이 꽤 많습니다. 작년에 진행됐던 넥스트 페스트 때보다는 전반적인 게임의 퀄리티가 좀 올라간 것 같아요. 자, 다음 뉴스, 짧은 뉴스 몇 개 갑니다. 자, 지난주 햄타로 삼 부작의 마지막 세 번째 스토리 토탈워 워해머 쓰리가 스팀을 비롯해서 엑스박스 게임 패스하고 콘솔로 출시가 됐습니다. 피씨게임즈엔 기사에 따르면 이월 십칠일 출시 이후 워해머 쓰리 플레이어 수는 십육만 육천칠백오십사 명으로 급증했다고 합니다. 이는 이천십구 년 토탈워 삼국지를 제외하면 모든 토탈워 게임의 동시 플레이어 수에서 두 번째로 높은 수치라고 하고요. 워해머 토탈워 쓰리가 중국에서는 검열에 걸려가지고 공식 출시되지 못했거든요. 이 점을 고려하면 뭐 꽤나 선전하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스팀의 평가를 보면 평가 인원 만 칠천삼백일 명 중에 육십삼 퍼센트 정도만 긍정평가를 했습니다. 이게 꾸준히 순항할 것 같진 않아요. 그런데 제가 스팀의 출시 예정작들하고 이번에 넥스트 페스트 인디게임들을 봐도 작년에 비하면 알티에스 게임의 출시 비중이 좀 높아진 것 같더라고요. 알티에스 게임 유행은 한 이십 년 전에 지나가지 않았습니까? 그때 뭐 스타크래프트, 워크래프트, 씨엔씨 뭐 이런 게임들 나왔을 때 그때가 한참 유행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는 제가 이렇게 유명한 알티에스 게임 말고도 뭐 크러쉬 킬 앤 데스트로이 뭐 그것부터 해가지고 자료도 찾기 힘든 그런 알티에스 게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시리즈도 그때쯤 나왔던 것 같고요. 그런데 뭐 유행은 돌고 도는 거니까 알티에스 게임이 또 한번 유행을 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뉴스. 캡콤에서 파이팅 콜렉션이라고 해서 격투 게임만 한 열 개를 엄선해서 묶은 번들로 출시를 한답니다. 음, 요새 제가 시프 게임을 플레이 중인데요. 이 시프 게임을 플레이하기 전에 모탈 컴뱃 십일 탄, 모탈 컴뱃 십일 탄이 스팀에서 세일을 하더라고요. 한 만원밖에 안 하길래 그냥 구매해서 플레이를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개의 게임, 모탈 컴뱃 십일하고 시프, 이 두 개의 게임을 비교해봤을 때 모탈 컴뱃이 격투 게임인데 이 격투 시스템이 시프가 더 재밌더라고요. 하여튼 뭐 캡콤에서 이런 격투 게임 열 개를 번들로 묶었는데 그 열 개를 보면 다크스톨커스 밤의 전사들, 밤의 전사, 어둠 추적자의 복수, 뱀파이어 세이비어, 뱀파이어 군주, 뱀파이어 헌터 투, 다크스톨커 리벤지, 뱀파이어 세이비어 투, 뱀파이어 제왕, 레드어스, 사이버복 강철의 광기, 슈퍼잼 파이터 미니믹스, 슈퍼 퍼즐 파이터 투 터보, 하이퍼 스트리트 파이터 투, 요렇게 열 개를 묶어가지고 유월 이십사일에 피씨 버전으로 출시를 한답니다. 캡콤 소식 하나 더 이어집니다. 스트리트 파이터 식스의 첫 번째 티저가 공개가 됐습니다. 티저 영상이라 뭐 변화된 류의 모습하고 약간 우스꽝스러운 스트리트 파이터 육 탄 로고도 함께 공개가 됐어요. 스트리트 파이터 시리즈 이거 <laughs> 이 게임 정말 장수하는 게임이죠. 제가 중학교 때부터인가 초등학교 때부터인가 하여튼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예, 초등학교 때부터인 것 같은데 하여튼 어렸을 때 오락실 가면 뭐 이 게임 하려고 막 줄 서서 기다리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야, 그런데 이제사 육 탄이라니, 허허. 이걸 뭐 추억 돋는다 그래야 됩니까? 아니면 질린다 그래야 됩니까? 뭐 둘 중 하나인 것 같긴 합니다. 다음 뉴스 갈게요. 다디 스포츠에 올라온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관련 소식입니다. 자, 먼저 플레이어 언노운 배틀그라운드, 줄여서 PUBG. PUBG 모바일에 따르면 지난주에 백육십만 명이 넘는 해커를 차단했다고 합니다. 뭐 해커라기보다는 조준 보정되거나, 어, 상대방 위치 표시해주는 핵 프로그램 사용자들을 차단한 거죠. 이어서 PUBG 모바일에서 백육십칠만 사천사백사십삼 개의 계정을 영구적으로 정지했다고 밝혔고요. 그리고 이 내용은 이월 십일일부터 십칠일 사이에 진행됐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텐센트는 PUBG 모바일에서 만 육천팔백이십구 개의 프로그램 사용을 금지했다고 하고요. 와, 핵 프로그램이 저렇게 종류가 많습니까? 핵일 가능성이 있는 프로그램은 전부 다 사용 금지를 시킨 것 같아요. 만 육천팔백 개 엄청납니다. 자, 거기에 더해서 놀라운 사실은 금지된 계정의 삼십삼 퍼센트가 등급별로 보면 브론즈, 브론즈였다고 하고요. 반면에 약 이 퍼센트 정도는 최고 등급인 콩커러에서도 발견됐다고 합니다. 와, 핵으로 만들어진 최고 등급? 이거 이 퍼센트라고 해도 대략 삼만 명이 넘는 인원인데, 아니 뭐 저렇게까지 해서 꼭 치킨을 먹어야 되는 건지 의문이긴 합니다. 아, 실제 치킨은 아니지만 그래도. 자, 계속해서 핵 사용의 상세 내용을 보면 백육십만 개의 금지된 계정 중 절반이 자동 조준 해킹을 사용하다 적발됐다고 하고요. 구 퍼센트는 과속 해킹, 이게 속도가 빨라지는 그런 것 같아요. 십오 퍼센트는 엑스레이 비전 사용, 구 퍼센트는 영역 손상 수정, 데미지를 안 입는 그런 핵인가? 그리고 나머지 십칠 퍼센트는 기타 사유로 금지되었다고 합니다. 어, 텐센트가 상당히 적극적으로 핵 프로그램을 봉쇄하고 있습니다. 텐센트는 계정 영구 삭제뿐만 아니라 해킹을 원천적으로 직접 차단하기 위해서 치트를 조장하는 오십이 개의 페이스북 페이지하고 그룹, 그리고 육천구백이십오 개의 유튜브 동영상, 아홉 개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삭제했다고 합니다. 와, 이분들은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나쁜 짓 하면 안 돼요. 계정 삭제당하면 그 손해가 얼만데 말이죠. 자, 이어서 PUBG 관련 소식 한 가지 더 갑니다. 다디 스포츠에 따르면 월드스타 블랙핑크 멤버 중 한 명인 리사의 voice pack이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베타에서 포착이 됐다고 합니다. 뭐 한번 들어보시죠.
I'm going in. I'll cover you. Let's go. I'll take the back. There's an ambush. Form up. Help!
Spread out. Get in a room. Charge. Cover me. I need a gun. Cover me. Enemy. Don't shoot. Get down. I got a gun. Fall back to safe zone. Fall back. Head towards the mark. Get to the safe zone. Search for vehicles. Form up on me. Retreat. Form up on me. Get in the car. Danger ahead. Excellent work. Same team. Stay alert. I need medicine. I need ammo. I have ammo. I need a scope. I got supplies. I got meds. Bring up voice chat. Bring up voice chat.
뭐 솔직히 블랙핑크 노래 모릅니다. <laughs> 리사가 누굽니까? 예. 목소리 뭐 듣기 좋네요. 아무런 감흥이 없네. <laughs> 아, 제가 뭐 블랙핑크를 아예 모르는 게 아니고 그 다섯 명의 멤버 중에 얼굴이 누가 누군지는 제가, 그러니까 누가 리사인지 뭐, 뭐 이런 걸 모른다는 거지 아예 모르진 않습니다. 예. 블랙핑크가 있다는 건 알죠. 뮤비도 몇 번 봤고, 예. 근데 이제 그 이름, 이름이 누가 리사고 누가 누구고 요걸 모른다는 겁니다. 예. 아예 모르진 않아요. 그리고 리사 음성팩은 아직까지 출시일은 미정이고요. 게임 내에서 유료로 판매가 될 것으로 보여진답니다. 자, 하드웨어 관련 뉴스 몇 개 전해드립니다. 아마존에서 삼성의 이 테라바이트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를 가장 저렴하게 현재 판매하고 있답니다. 삼성 에스에스디는 피씨아이 젠 쓰리 인터페이스도 갖추고 있고, 그래서 삼천오백 메가비피에스 또는 삼천삼백 메가비피에스 이 속도로 순차적으로 읽기 및 쓰기 속도를 허용한다고 하고요. 로딩 시간을 낮추고 시스템 응답성을 높게 유지한다고 합니다. 현재 아마존에서는 백구십구 점 구십구 달러로 아마존 사상 최저 가격이라고 하고요. 이 가격은 재고가 소진되는 동안 계속 진행된다고 합니다. 백구십구 점 구구 달러를 구글에 검색해보니까 한 뭐 이십삼만 팔천 원 정도 나옵니다. 어, 이 정도면 상당히 저렴한 금액이죠. 삼성 하드디스크가 제가 스무 살 땐가? 그때는 삼성 하드디스크는 웬만하면 사용을 안 했어요. 예. 이게 툭 하면 하드디스크가 깨져가지고 컴퓨터 맛이 간다 그래서 가격이 싸도 안 쓰던 하드디스크였는데, 야, 이제는 삼성 하드디스크가 상당히 좋습니다. 예. 가격도 저렴하고 에이에스도 잘 되고, 제 컴퓨터도 삼성 하드디스크 사용하고 있죠. 아니, 하드디스크가 아니고 에스에스디죠. 예. <laughs> 한 이십 년 전에는 시게이트, 시게이트라는 회사에서 나온 하드디스크를 알아줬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시게이트하고 하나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어, 기억이 좀 가물가물해요. 자, 이어서 HP 및 Lenovo Chromebook 스팀 지원 예정이랍니다. 에이알엠 기반 크롬북 지원은 아직 명확하지 않다고 하고요. 에이알에스 테크니카에 의하면 HP, Lenovo, Acer 및 아수스 이 회사들이 게임용 크롬북을 출시한 최초의 회사 중 하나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된답니다. 아니 뭐 노트북이면 다 같은 거 아닙니까? 크롬북은 뭐 다른 건가? 스팀덱하고 뭐 비슷한 겁니까? 그냥 노트북인 것 같은데. 어찌됐든 크롬북 모델 목록을 보면 에이서 크롬북 오일사, 에이서 크롬북 오일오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에이서 크롬북 스핀 칠일삼 뭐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사양은 공개되지 않았답니다. 기자가 예상하기로는 꽤 강력한 사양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진다고 하고요. 현재 판매 사이트에 들어가 봐도 상세 정보하고 가격은 나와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노트북으로 게임하는 거는 좀 힘들지 않습니까? 보통 노트북으로 게임할 때는 이제 바닥에 앉아서 이렇게 게임하지 않나요? 책상 같은 거, 밥상, 밥상 정도의 높이 그런 탁상에다 놓고 그렇게 게임하다 보면 어, 사람이 서 있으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탁상 위에서 <laughs> 노트북 가지고 게임하다 보면 몸이 점점 바닥으로 녹아내리던데 저는. 그래서 저는 게임은 노트북으로는 잘 안 합니다. 뭐 저 개인적으로는 어, 게임만 놓고 봤을 때, 게임만 놓고 본다면은 노트북을 구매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엄청나게 비싸고 좋은, 그러면서 편안한 그런 데스크탑 책상하고 의자를 구매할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이 게임 관련 용품들도 장비빨 세우다 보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예, 그냥 적당한 선에서 타협을 봐야 돼요. 자, 계속해서 하드웨어 관련 엔비디아 소식입니다. 다디스포츠에 따르면 엔비디아 그래픽카드의 다음 버전인 알티엑스 사천 시리즈 공급에 엔비디아가 거의 백억 달러를 지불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백억 달러요? 요새 뉴스상에 하도 큰 금액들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 백억 달러면 좀 우습게 들리지 않습니까? 백억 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백이십억 정도 되는데 뭐 현실적으로는 상상도 하기 힘든 금액이긴 하죠. 근데 요새 그 빅뉴스들이 많이 터져가지고 뭐 몇천억이니 몇십조니 요런 기사들만 보다 보니까 백억? 뭐 백억 달러? <laughs> 뭐 저거 가지고 되겠어? 뭐 이런 <laughs> 생각이 드네요. 예. <laughs> 자, 계속해서 읽어드리면 하드웨어 타임즈의 보고서에 따르면 엔비디아는 파이브 엔엠 제조 노드의 상당 부분을 확보하기 위해 티에스엠씨, 타이완 세미컨덕터 매뉴팩처링 컴퍼니, 티에스엠씨에 약 백억 달러를 지불할 용의가 있다고 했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가 티에스엠씨로부터 공급을 확보하기 위해 지난 분기에 십육억 사천만 달러를 지불했다고 하고요. 엔비디아는 최신 수익 보고서에서 회사가 지난 분기에 선급금 및 장기 공급 의무에 구십억 달러를 지출했다고 확인이 됐답니다. 자, 이 기사에 이어서 닷 이스포츠는 지피유 가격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다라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인위적으로 높은 지피유 가격에 대한 끝이 보인다고 말을 했고요. 계속해서 읽어보면 지피유 시장은 현재 상당한 기간 동안 불안정한 궤도를 지속해왔으며 칩 부족 문제는 적어도 이천이십삼 년까지 계속될 것으로 예상이 된답니다. 인텔의 새로운 에이알씨 지피유 라인 제조업체가 소비자에게 가하는 압박을 일부 완화할 것이라는 희망이 있었지만 어, 출시가 연기됐죠. 자, 이러한 지속적인 문제에도 불구하고 하드웨어 정보 제공자 골뱅이 그레이몬 오십오, 이분은 이름이 없고 그냥 저 트위터 계정 이런 걸로만 알려진 분인가 봐요. 예. 이분의 정보에 의하면 다음 달에 상황이 개선될 수 있다는 모호한 표시와 함께 터널 끝에 약간의 빛이 있을 수 있다라고 밝혔답니다. 세부 사항은 거의 없지만 엔비디아와 에이엠디가 인텔에 다가오는 지피유 라인, 음, 그렇지, 경쟁, 경쟁하기 위해서. 역시 이 자본주의 시장 경쟁이 있어야 돼요. 이 엔비디아하고 에이엠디가 인텔이 이제 그래픽 카드를 쏟아내기 시작하면 분명히, 어, 가격적인 면에서 어느 정도 타협을 볼 수밖에 없겠죠. 공급도 많아질 테고. 자, 이렇게 경쟁하기 위해서 속도를 내고 있을 수 있답니다. 세부 사항은 여전히 알 수 없지만 곧 출시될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구공 이 그래픽카드도 연기가 됐죠. 연기가 됐고요. 그리고 앞선 뉴스에서도, 어, 엔비디아가 공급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티에스엠씨에 추가적인 금액을 지불한다는 기사였죠. 어찌됐든 공급량이 늘어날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그 시기가 다음 달이 될지 아니면 하반기가 될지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운이 좋게도 골뱅이 그레이몬 오십오의 트윗은 소비자가 머지않아 어리석은 소매업체 관행을 피하고 지피유 쇼핑과 관련하여 거의 정상 수준으로 돌아갈 수 있음을 나타낸다고 하고요. 골뱅이 그레이몬 오십오는 하드웨어 시장을 예측하는 데 있어 확고한 평판을 얻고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거기다 향후 출시되는 제품의 날짜까지 정보를 제공했던 실적이 있기 때문에, 어, 신뢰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엘든링 출시 관련해서 몇 가지 소식 정리해드립니다. 엘든링의 출시일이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먼저 출시 시간이 공개가 됐는데요. 이 게시물에 따르면 피씨 플레이어는 이월 이십사일 태평양 표준시로 오후 세 시, 뭐 동부 표준시로는 오전 여섯 시, 그리니치 표준시로는 오전 열한 시에 컴퓨터에서 게임을 부팅할 수 있다고 합니다. 피씨 및 플레이스테이션 사용자는 출시되는 시간 사십팔 시간 전에 미리 다운로드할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엑스박스 콘솔에서는 지금부터 미리 다운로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게임 용량은 사십사 기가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어서 더 로드아웃에 따르면 엘든링 게임 시작할 때 선택할 수 있는 선물 및 기념품에는 아홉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진홍색 호박 메달. 진홍색 호박 메달은 엘든링 게임 플레이 시에 이 부적을 장착할 수 있다고 하고요. 게임 시작 시 중요한 부스트인 최대 에이치피를 높일 수 있는 기념품이라고 합니다. 대지 사이의 룬. 이 룬은 레벨업에서 사용하거나 상인에게서 장비를 구매하는 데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황금 씨앗. 황금 씨앗은 가장 강력한 시작 선물이자 기념품이라고 하고요. 이 기념품은 은총의 장소에서 에이치피하고 에프피를 회복하는 데 필요한 플라스크 충전 횟수를 늘리는 데 사용할 수 있답니다. 송곳니 인프제. 송곳니 인프제는 게임에서 스피릿 에센스 중 하나라고 하고요. 게임 속에서 가장 먼저 찾을 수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자, 다음은 금이간 냄비. 금이간 냄비는 엘든링 게임에서 최악의 시작 선물 및 기념품 중 하나랍니다. 금이간 냄비는 신성 및 화염 피해를 입히는 것과 같은 투척 냄비를 만드는 데 사용된다고 하고요. 월드에서 이것을 많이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유품을 낭비하지 말랍니다. 자, 돌검 열쇠, Stone Sword Key. Stone Sword Key는 엘든링에서 던전, 뭐 전리품 및 일부 최고의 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던전에 안개문이 있는 지역인 임프 가고일 자물쇠를 여는데 사용이 된답니다. 자, 다음은 Batwitching Branch. 어, 이 기자도 Batwitching Branch가 아직까지 무엇을 하는지 알지 못한답니다. <laughs> 다음은 삶은 새우. 삶은 새우는 사용 시 피해를 무효화하는 소모품이라고 하고요. 힘든 전투에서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슬롯을 사용할 가치가 있는 것은 아니랍니다. 다음은 십일위의 비애. 십일위의 비애는 적의 광기를 증가시킨답니다. 적의 광기를 증가시키면 뭐 어떻게 됩니까? 좋은 겁니까?
자, 이렇게 아홉 개의 기념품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소울라이크 게임이 그렇듯이 저걸 안다고 해서 어, 게임이 수월해질 것 같진 않아요. 뭐 많은 분들이 엘든링 출시를 기대하고 계시지만 저는 좀 다릅니다. 예. 게임의 출시 날짜가 다가올수록 기대가 되는 게 아니라 막 뭔가 좀 두렵다 그래야 되나? 간지러운 느낌? 약간 뭐 좀 그런 게 있어요. 아니, 소울라이크 게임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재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고 플레이를 하고 싶은 것도 아니고 안 하고 싶은 것도 아니고 어디까지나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게임을 플레이했을 때 재밌는 것도 아니고 재미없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이상하게 손이 아예 안 가진 않아요. 아예 삭제시키거나 아예 out of 안중인 게임으로 분류가 되진 않는단 말이죠. 이게 참 정말 이상한 게임이에요. 보통 재밌는 게임은 낮에 일하고 있을 때 이게 생각이 나거든요. 집에 얼른 들어가서 게임해야지 뭐 요런 기대감이 있는데 소울라이크 게임은 그런 기대감 대신에 약간의 스트레스를 준단 말이죠. 그런데 분명히 얘가 미워야 되는데, 아니 미운 건 맞아. 미운 것 같기도 한데 또 안 미워. <laughs> 어쨌든 참 이상한 게임입니다. 예. 여튼 저는 소울라이크 게임은 분명하게 어, 취향이 아닌 부류이긴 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